출근 삼 일째입니다. 한 여덟 시 십 분에 출근을 해버렸습니다. 아직 트레이닝을 못해서 사실 아직 실험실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실험실 이제 안전수칙 뭐 이런 거 다 수강하고 나야 들어갈 수 있는 거라서 그 전까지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일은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 아홉 시에 컴퓨터 픽업하러 가기로 했어요.
He's going to take the ovarian tumours and the Zert's tumour to the human pathology.
Mm.
Because they're very rare. I don't see them in other human
If I'm honest. But I had to try.
And it's informative for all other.
Yeah. Or at least.
Residential address Edwards Hill.
Oh no, that's the optometrist.
Oh, the, it's this one. Sorry, yeah.
Yeah, that one. Yes, that one.
설날입니다. 동그랑땡 맛을 또 봐줘야겠죠?
단둥입니다.
음!
첫째가 이제 십구 개월, 이제 이십 개월.
호박전, 깻잎전, 끝이 안 보입니다. 끝이. <laughs> 마지막 전 동그랑땡입니다. 동그랑땡. 오, 너무 힘들다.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쫙 하고 이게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이런 느낌이라서 여기가 다 익으면 얘네 빼고 얘네 싹 올려가지고 그 다음 거 올리고 올리고 새 거 올리고, 그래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는 겁니다. 안녕. 첫 월급이 들어오면 정말 하고 싶은 이벤트를 할 건데요. 한국에서 인스타를 보거나 이러면 정말 어, 많이 나오는 건데 제가 호주에서도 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이런 건 절대로 절대로 호주에서는 안, 하지 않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플라워 돈박스로 엄마 아빠가 약간 용돈 드리기인데요. 월요일인데 되게 생각지도 못하게 첫 격주급? <laughs> 격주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플라워 돈박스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다이소에서 주, 그, 그 준비물들을 좀 사왔는데요. 큰 거는 제작하기 힘들 것 같아서 되게 좀 작은 어, 이런 박스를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꽃으로 옆에를 장식해야 하기 때문에 네, 파란색, 하얀색, 그리고 이제 약간 핑크색을 더해줄 약간 요런 꽃인데 생각보다 되게 너무 예쁜 거예요. 하나씩 꽂아줘야 되는데 또 그냥 빈 곳에선 꽂을 수가 없으니까 스티로폼 하나 더 사왔어요. 오십 불권으로 뽑았습니다. 들고 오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가방 깊숙이 찔러넣고 왔습니다. 지금 어찌어찌 재단해서 지금 요런 상태인데 이제 여기에 꽃을 이렇게 붙일 거고 여기에는 이제 돈을 올릴 거예요. 그런 지금 진행 상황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말아서 착 채울 겁니다. 짠! 어떻나요? 수제치고는 되게 괜찮지 않나요? 박스에 이렇게 꽃을 아까 이렇게 하나씩 다 꽂아준 거고, 식으로 빈틈이 안 보이게 꽂는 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돈은 이렇게 샤라라락 말아서 잘 배치를 해주고 이렇게 조그맣게 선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방 안에 들어가, 들어갈 건 이렇게 싸서 들어갈 거예요. 엄마 아빠! 다 거기 있나?
엄마 몰라 방에 있을걸?
엄마 빠르게 나오는 게 좋을걸?
왜, 왜? 뭐, 뭔데, 이게?
빨리 안방 들어가 있어봐.
왜, 왜?
안 보이니?
아니? 자, 둘이 같이 나와야 되는데.
나부터 보자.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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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빠 눈치 챙겨.
뭐야? 뭔데?
뭔데, 이게?
너 월급 탔니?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뭔가 했어.
어떤데?
야, 너 이벤트도 할 줄 아냐?
어떤데?
와, 어디서 배워먹은 이벤트야?
어떤데? 어떤데? 조명까지 해주시는 우리 동생.
어, 어, 좋은데. 아까워서 어떻게 써?
일단,
자, 우리 동생을 위한, 동생을 위한 조그만 돈다발도 있다.
야, 너무 많이 썼는데? 쟤 너무 좋아하는데?
좋아, 좋아. 꽃은 킵하도록 하거라. 버, 버리는 거야? <laughs> 이렇게 귀한 지금 받는다고?
어때?
그냥 현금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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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다, 웃겨.
짠. 이거 언제 다 먹지?
이게 안 들어와서 먹어버리지 않니?
별로 안 먹을 것 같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어두컴컴한 이유는 지금 멜번 전역이 정전이랍니다. 비가 와서. 비가 와서 뭐가 쓰러졌대. 그 전력 발전소가 쓰러졌, 쓰러졌다고 합니다. 어? 뭐야? 와인도 있다. 와인도 있는데. 큰 길, 큰 길가로 나가보자.
안녕.
안녕.
Happy Valentine's Day.
Happy Valentine's Day.
Ready?
응?
This is chicken, chicken taco. Shiitake mushroom taco. Oh.
See, that's that's our plan. You want it's a dollar. You don't have to like show him?
Hmm?
It is picture style.
It is.